하라입니다. 안녕하세요. 일단 오늘은 퍼시스 통합구매 쪽을 먼저 다뤄볼 거고요. 제가 영업을 할까도 했는데 제가 맨날 영업만 하니까 조금 제가 좀 질려요. 그래서 좀 색다른 것을 했으면 좋겠다는 측면에서 제가 이거를 좀 켰고요. 한 10분 정도 하다가 아니다 싶으면은 방송은 종료하도록 할 예정이에요. 볼게요. 자, 그거예요. 통합구매 정확히 알죠. 직무 설명, 채용공고 참조해서 나 참조는 해볼게요. 통합구매 봅시다. 왜냐면 내가 통합구매에서 일을 했었거든. 이게 얼마나 완벽한지 조항이. 그쵸? 다 알지. 내가 알지. 협력사와 고객사 사이에서 연결고리 역할을 하며 아니다, 이렇게 하지 마세요. 퍼시스의 전략적 영업활동에, 아니다. 퍼시스의 제품을 만드는 핵심 자재들을 저렴한 가격, 진짜 필요한 시기에 적절한 가격으로 구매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무엇보다 이전 회사에서 퍼시스를 고객사로 삼아, 계속 CTP 좀 쓰겠습니다. 퍼시스를 협력사로 두고 회사에서 구매 프로젝트를, 이렇게 해야겠다. 리리 안녕. 이전 회사가 협력, 아웃소싱 회사였던 곳에서 직무 경험을 해본 것이, 그러게 완전 오랜만입니다. 제일 큰 원동력입니다. 그곳에서 퍼시스 역시 제 협력사 중 하나로 두고 프로젝트를 진행한 바 있습니다. 그쵸? LG그룹의 고객사였던 LG전자 내 사무단지의 가구를 구매하는데 퍼시스 역시 주요 협력사 중 하나였고, 이곳을 포함해 세 곳의 국내 최정상 가구 업체들과의 견적을 비교해 가장 효율적 구매를 효율적 방안으로 구매를 진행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아우, 좋아, 좋아. 아우, 속이 다 시원하네. 완전 오랜만이에요, 리리. 잘 지냈나요? 단순히 가구뿐만 아니라 수많은 자재들을, 소모성 자재들을 구매해 왔습니다. 가구는 그래도 친숙한 편이라 이해하는데 어렵지 않았지만 대한제강과 같은 B2B 비즈니스의 제조업체를 고객사, 안녕하세요 미니님, 자우스는 하리하리입니다. 고객사로 두고 를 상대로 고객 제조업체에서 쓰는 부품들을 소싱하는 것은 어려웠습니다. 미니님 혹시 궁금하신 거 있으면 문의하시고요. 지금 카카오톡이랑 카페 제가 공지 올려놨으니까 방송 끝나고 문의하시면 더 친절하게 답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어려웠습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 어우 목타. 극복하기 위해 시간을 내어 따로 시간을 내어 현장을 자주 찾았습니다. 공장 라인을 돌며, 거의 혼자 하죠, 요즘에. 요즘에 혼자 하죠. 저는 뭐 같이 안 합니다. 제 성에 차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서요. 공장 라인을 돌며 각 라인, 각각의 지점에서 쓰는 부품 샘플들을 취합했습니다. 기존의 협력사들이 라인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 customize된 자재들을 소싱해 왔기 때문에 그들과의 협업은 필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후가님. 한편으로 자소서는 하리하리입니다. 한편으로 다른 협력사를, 한편으로 회사에서 보유하고 있던, 관리하던 다른 협력사들과도 에게도 이 샘플을 보여주면서 제작 및 취급이 가능한지 물어보았습니다. 그죠? 이런 경험에서 우러나온 생생한 구매 전문성은 퍼시스의 통합 구매를 주도하는데 기여할 거라고 확신합니다. 사무가구를 구성하는 핵심 원자재의 세계 시장 흐름을 꼼꼼히 살펴 회사가 비용, 구매하는 데 있어 비용을 최소한도만 쓸 수 있도록 만드는데 역할을 하고자 합니다. 구매도 해본 놈이, 해본 자가, 아이, 한자가 안 되네. 해본 자가 경험을 이길 만한 자는 없다. 좋아. 제가 좀 치트키 좀 쓰겠습니다. 하나만 더 할까? 살면서 실패했던 경험과 요즘 더 깔끔해졌죠, 글이. 이를 극복하기 위해 했던 행동, 그 과정에 배운 거. 역시 사수하는 게 짱이죠. 네 번의 수능을 본 것이 제 인생에서 가장 뚜렷한 실패 경험이라고 이었습니다. 사실 수능을 보기 전까지 고등학교에서 1등을 최상위권을 유지해왔기 때문에 전국의 고등학생들과의 경쟁에서도 우위를 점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제 착각이었습니다. 특히 실수 한 번이 표준 점수에 치명상을 입히는 수능의 특성상 덜렁대는 제 성격은 이 시험에서 좋은 성과를 거두기에 굉장히 악조건이었습니다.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를 잘 해냈어야 했지만, 잘 가요. 가기 전에 up 버튼 한번 눌러주고, 꿀잼각 눌러주고, 안녕. 안녕. 굉장히 악조건이었습니다. 그리고, 1년에 한 번 있는 수능시험을 대비하기 위해 매달 모의고사를 봤는데 그 결과에 일희일비하는 제 모습을 발견했습니다. 고마워요. 고마워요. 잘 가, 잘 가. 특히, 수능 시험과 직결된다고 회사 사람들이 얘기하는 9월 모의고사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고 나면 수능 시험을 거둔 좋은 성적이 수능 성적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여기에 심취해 마무리를 항상 소홀히 했습니다. 세 번이나 연이어 수능에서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하자 마지막 수능에서는 9월 모의고사를 일부러 잘 보지 말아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수능 하루에 모든 에너지를 집중하겠다고 생각하고 장기적 계획 아래 공부해 갔습니다. 이런 노력 덕분에 지금의 대학교에, 제가 졸업한 대학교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이전까지 제 안에 잠재되어 있던 자만심이 수능이라는 관문을 거치면서 거의 사라졌다고 봐도 무방했습니다. 무방합니다. 대학 진학 후에도 나이를 불문하고 저보다 뛰어난 역량을 갖춘 후배가 있으면 자존심을 버리고 물어보는 자문을 구하게 된 것은 수능 때의 쓰디쓴 실패가 큰 역할을 차지했다고 생각합니다. 와우! 됐어요. 수능이 나에게 가르쳐준 교훈, 이렇게 할게요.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한 10분 정도 했죠. 이거를 이제 유튜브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퍼시스 방송은 내일 또 진행할 수 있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2-93번 고객님, 아리랑 폴더로 고객님한테 외국인 구매 나왔습니다.